이제 유적지를 품고 있는 동네 봉황동으로 향합니다. 오래된 담에 빨간 화분꽃을 심어놓으니까 너무 이쁘다. <laughs> 안녕하세요. 네, 네. <laughs> 이곳은 유적지 보호를 위해 오래전 개발을 멈춘 원도심. 아, 참 오래된 지붕이네. 하지만 요즘 봉황동은 시간을 거슬러 다시 젊어지고 있다는데요. 일명 봉리단길로 불리며 레트로 감성의 색깔 있는 동네로 변신 중입니다. 안인 정미소. 정미소 자리인데, 아, 여기가 다 정미소 자리구나. 근데, 아, 지금 이렇게, 아, 카페인가? 아, 와. 안녕하세요. 여기 정미소 자리 같은데 이렇게 변했나 봐요.
예, 예.
어, 이 위에는 그대로 있나 보네요.
예, 위하고 저 뒤쪽에 기계하고 전부 다 인테리어를 그대로 살려서 지금 피자집에 운영 중에 있습니다.
어, 어, 아, 그렇군요. 어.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이고, 멀리까지 오셨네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와, 이게 참 오래된 기계네. 연미기 칠십 년대. 와, 오십 년 된 기계네. 쌀 닦아주는 기계. 그 시절 동네에서 가장 분주했던 정미소. 기계들이 멈추는 건 상상도 할 수 없었던 시절이죠. 여기 저기 그 어르신들은 이 동네에 사시고요.
보통 한 육십 년, 칠십 년.
아, 그럼 이 정미소가 저 생길 때부터 다 아시네요.
이 정미소가 저 일정 때 김해에서 제일 먼저 생긴 정미소입니다.
네네. 아,
부친이 계속 운영을 했는데 제가 운영한 거는 천구백 그러니까 칠십, 칠십일 년도 스물한 살 때부터 운영했습니다.
네. 아, 그때부터 스물한 살이요.
예.
이렇게 하나하나 보시면 다 기억이 새로우시겠어.
매일 올라가고 내려가고 올라가고 내려가고 했는데 이게, 아이, 이게 예를, 예를 수백, 수천 번을 왔다 갔다 올라가고.
과로에 골병든 기계를 달래느라 숱하게 오르던 길.
내가 다니던 길인데 이거 잘 아시는데. 맞지?
오십 년 동안 구석구석 누비던 길은 이제 눈 감고도 다닐 정도라는데요. <laughs> 근데 이 자전거도 참 오래돼 보입니다.
이 자, 자전거가 참 추억 막는 물건. 엄마를 외워서 여기 뒤에 딱 앉아서 요거 잡고 내가 타고 그래가 모시다 드리고 목욕 같은 것도 요 엄마를 요 태워가지고 모시다 드리고 했어.
이 낡은 자전거는 어머니와의 시간을 담고 있는 소중한 유물인 거죠. 칠십 년 정미소의 역사를 담고 있는 이색 피자 가게. 분위기를 찾는 청년들은 물론 추억을 찾는 어르신들까지 신구 세대가 함께 어우러지는 동네 명소가 됐답니다. 좀 더 동네 안쪽으로 들어가 볼까요?
야, 저 마당을 이쁘게 해놓으셨. 어이구.
아, 안녕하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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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반갑습니다.
<laughs>
아이고 동네 한 바퀴. <laughs> 아이고,
오늘 뭐 잔치 있으세요?
아이고 우리 동네 할머니들끼리 모여가지고 국수 삶아갖고 먹으라고 예.
저 잠깐 들어가도 될까요?
아 예, 들으세요, 들으세요. 아이고, 아유 세상에.
<laughs> 아, 이렇게 반갑게 맞아주시면 왠지 그냥 지나칠 수가 없습니다.
아이고 텔레비에서만 보시다 보다가 그냥.
방아류? <laughs> 아, 이렇게 또 저 동네 분들 오셔서 와, 네네.
예, 오늘 날도 좋고 해서 예, 애들이 그래 좋아하는 거라서.
아, 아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앉으세요, 앉으세요, 앉으세요.
네네. 저 그쪽으로.
앉... 예, 예.
네네.
이쪽으로 앉으세요.
아이고.
이 동네에서 살아요.
와.
요거는 옛날 저 제주도에서 저기 만들어서 먹었던 떡이거든요.
네.
요- 예, 이거 기름떡이라고 해가지고 제주도에서는 이게 제일 귀한 걸로 우리 그냥 해갖고 먹었거든요.
제주도에서요? 어. 아. 오, 또 그 비, 비빔국수 같아요?
예, 비빔국수 했습니다.
야, 제가 아주 딱 맞춰서 왔네요.
예. 아유, 잘 오셨습니다.
<laughs>
아이고, 이 동네 분들하고 이렇게 그냥 쏙딱하게 먹으려고 했는데. <laughs>
근데 어떻게 어머니 제주도 기름떡을 여기서 하셨어요? 제주...
내가 고향이 제주도거든요. 여기 온 지가 한 사십구 년이나 됩니다. 예, 이거를 시집 온 게 아니고 거기서 시집 가갖고 살다가 애들 데리고 이제 여기 와갖고 애들 공부시키고 이렇게 살면서 손주들도 다 보고 애들 어릴 때 요리해주면은 예, 손주들 그냥 맛있게 먹대 예.
아, 일로 시집 오셨구나. 네. 네. 음. 네. 아. 아.
제주도 기름떡은 가난했던 시절 섬에서 구하기 힘든 쌀로 만들어 명절에나 구경할 수 있었던 귀한 음식. 만드는 방식은 간단합니다. 찹쌀가루 반죽을 기름에 굽는 것이 전부인데 마지막에 달달한 설탕까지 뿌려주면 이 말이 절로 나옵니다.
어머니 저 하나 먹어봐도 돼요?
예, 예.
<laughs> 맛있겠다. 이거 아주. 아, <laughs> 오늘 아주 저 지나가다가 아주 복 터졌네요.
아이고, 복은 우리가 터졌네, 예. 그냥 귀한 분들 그냥, 그냥 골목골목 그냥 저 동네 한 바퀴 하고 도는 것만 봤거든요.
아유, 예, 아, 어머니 너무 맛있네요.
맛있지?
예, 음, 음,
노인네들이 이제 옛날 이야기 하면서 우리 제주도에서 이거 먹었던 거다 하면서 이제 자랑은 한다입니까, 여기는.
네, 네. 찹쌀 기름떡이라 그러니 더 쫄깃하고, 예, 더 고소하네요.
예. 예, 맞습니다.
음,
아, 이거 제가 비빔국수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아시고 이렇게 딱 준비를 하셨죠? 게다가 메밀면으로 더 건강하게 만들고 색깔별로 고명을 올려 먹기에도 아까울 정도입니다. 아우, 맛있겠다.
음.
드셔보이소. 예.
아, 감사합니다. <laughs>
인형 꽃감입니다, 이거.
아, 아, 꽃감하고 같이 먹는 거예요?
꽃감을. 예, 예, 예.
아,
그래도 여 감나는 곳이라서
봉황동 비빔국수는 역시 다르네요.
네.
제가 준비했습니다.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네, 네, 네.
예, 잡숴보이소.
음, 이 국수를 진짜 이렇게 맛있는 거를 드시면은 어디 나가서 사 드시기가 싫으시겠어. 네.
예, 그래 모이가 잘 해먹습니다, 이래가.
음. 그렇죠.
다른 때 먹는 국수보다 오늘 더 맛있네.
네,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귀한 손님하고 먹, 먹으니까.
아, 진짜 맛있어요, 어머니. 아,
진짜 가문이 양반네.
요즘같이 어려운 시기엔 바깥에서 동네 분들 만나기도 쉽지 않은데 참 오랜만에 만나는 반가운 풍경입니다. 인심 가득한 봉황동 동네 식탁에서 제 마음까지 채우고 갑니다.
네.
I look in the mirror, who's looking back at me? I don't know what happened. Guess we weren't meant to be.
김해에 이렇게 걷기 좋은 산책로가 있었네요.
We had problems, thought we could fix them, but we got tired. There's nothing left to do but to say goodbye and try to.
아이고, 새소리가 너무 이쁘다.
새들도 저를 반겨주는 걸까요?
화포천은 낙동강과 합류하는 아담한 하천인데요. 특히 주변 습지가 아름답기로 유명합니다. 그런데 이곳엔 새들만 있는 건 아니었네요. 와, 고기 잡으시나 보다. 아, 뭘 잡으시는 걸까요? 안녕하세요.
어? 사 달러.
<laughs> 아, 사 달러.
아, 사 달러. 예, 사 달러.
<laughs>
아이, 반갑습니다.
네, 네. 아, 지금 고기 잡으세요?
예.
어, 무슨 고기가 나와요?
외래동식물. 예, 배스, 블루길.
걔네들은 안 좋은 거 아니에요?
예, 외국에서 왔어요. 한 구경 하나 해보실래요?
네, 네, 네. 아, 아, 때마침 아주 좋은 구경하게 생겼네. 어, 아, 그 지금 잡으신 거예요?
예, 예.
오, 와, 야, 오, 야, 무지하게 크다, 이놈들.
크지를 않아요. 요놈들이 우리나라 토종 치어들을 다 잡아먹어버려요.
네, 네. 아, 와,
이 배스,
네, 네. 몇 년 산인가요, 그놈은?
이 정도 같으면은 한 칠 년 이상 됐다 봐야지.
아,
요놈이 블루길, 민물 도미라 하거든요, 이게 일병.
아, 음, 네.
얘도 식성이 참 좋아요.
이 한 놈이 이 치어들을 수만 마리를 잡아먹을 텐데.
예, 습지에 보면은 잉어, 붕어 참 많은데 요놈들이 다 잡아먹고 지금 뭐 예전처럼 많지가 않아요.
음, 아, 이 일을 자주 하시는구나.
예, 우리는 이제 주로 이 습지를 관리하다 보니까 여기서는 외래 동식물이 있어서는 안 되거든요.
음. 네. 네.
예, 그런 걸 제거 작업하는 작업 많아요.
네. 화포천 습지를 위해 몸을 아끼지 않는 사람들. 일주일에 두 번씩 외래종 퇴치 작업에 나선 지도 올해로 벌써 십 년째랍니다.
어, 잡았어요. 야, 크다. 크다. 야, 붕어도 있다. 붕어, 토종. 잘 가라. 이거는 배스. 아따, 힘 좋다. 자,
한때 수질 오염이 심각했던 화포천 습지. 이곳이 다시 숨을 쉬기 시작한 건 그리 오래전 일이 아닙니다. 지난 십 년의 노력으로 되살린 자연은 더 소중할 수밖에 없죠. 잠시 숨을 돌립니다. 자연에 대한 고마움이 새삼 가깝게 느껴지네요.
다시 나선 길, 왠지 마음이 가는 고즈넉한 동네를 만났습니다. 야, 이 담이 흙돌담으로 저 골목길이 이어져 있네. 이곳에선 담벼락이 자꾸 말을 건넵니다. 돌담길에 재미난 말도 많이 써놨네. 힘들제 안다. 어째건노 살아야지. 내가 뭐라 했나? 단디해라 안 카드나. 이 재밌는 동네에선 또 어떤 분들을 만나게 될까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어, 많이 뵀던 분인데요.
아, 예.
예, 예. 아, 이 먼 걸음 하셨네요.
아, 네. 뭐 하고 계세요?
아, 요 동네 형님하고 가죽 따고 있습니다.
아, 가죽.
예.
네.
좀 내려오세요. 요 인사 좀.
안녕하세요.
예. 어, 예, 반갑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네, 네. 아이고, 안녕하세요.
예.
네. 아, 이걸로 이제 이렇게 뭐 하시나요?
예. 요거로 가죽 자반으로 요, 예, 예.
자반. 전 또 처음 들어보네, 가죽 자반.
아, 지금 집집마다 저리 가죽이 많이 있습니다. 저희 동네는.
네, 네, 네.
안 그러면 저희 어머님이 지금 집에서 동네 분들하고 가죽 자반하고 있습니다.
네.
한번 구경 한번 가러 가시죠.
아, 예, 예, 구경 좀 시켜주십시오.
예, 예,
이 이제 자반은 옛날부터 우리 마을의 전, 전통이고 이 인근의 수라상에도 올라가고 이래 해서
아, 아, 그렇군요.
예, 예.
야, 이게 진짜 가죽나무가 많네요.
예.
어. 경상도에선 흔히 볼 수 있는 나무지만 가죽나무로 자반을 만드는 건 이번에 저도 처음 알게 됐는데요. 그래서 더 궁금해집니다.
저는 뒤에도 저런 데도 전부 다 가죽나무로 다십니다. 아, 저희 어머님 여기 계십니다.
네. 아, 여기 계시는구나.
예.
아이고, 안녕하세요.
예.
<laughs>
예.
아이고.
음.
네, 네.
억수로 좋네, 예.
<laughs>
테레비 나온 가면 요거 좋네.
아, 지금, 지금 저 자반나무로 이렇게 하시는구나.
예. 예.
예, 이래 하요.
삶아갖고, 이래갖고 발라갖고, 또 보르고.
음, 음, 음. 네. 이건 지금 뭐예요?
이게 찹쌀풀.
가죽 저번 찹쌀 풀 끼는 거.
아,
찹쌀풀에다가 국산 깨다가 이래 맛있는 거.
음.
예. 이거 우리
보고.
<laughs>
하는 데가 예, 한 백 년째 나예.
백 년 넘는다.
네. 와.
백 년 넘어요.
처음부터 내는 이제 이 이제
역사.
억수로 오래돼, 예.
호텔부터인데.
음. 예부터 마을 사람들이 함께 모여 만들었다는 가죽 자반은 손이 많이 가는 음식입니다. 찹쌀풀을 세 번 바르고 세 번 건조시켜야 제대로 맛이 나기 때문이죠.
이 자반을
가죽 자반입니다, 이거.
네?
이제 해가지고 튀긴.
가죽 자반.
아, 이거 지금 튀기신 거예요?
예, 튀긴.
예, 예, 선생님 이거 한번 드시보이소.
와, 이야, 저는 가죽 이 자반을 처음 먹어봐요. 음,
아, 근데 이 맛을 뭐라고 해야 할까요?
음,
원래 한번 뜨보죠.
참 맛이 음, 묘해가지고 어떻게 표현을 못하겠네. 음,
맥주 안주 하면 제일 일호 일호라.
아, 그렇겠네요. 맥주 안주는 참 좋겠네. 음, 음. 그러니까 고소하면서도 이 매콤한 양념을 해서, 그래서 매콤하면서 또 이 설탕을 뿌리셔서 그래서
예, 매콤하고. 예.
예.
달콤하면서 맛을 한번 보신 분들은 이 맛이 그리웁겠어. 음, 어머니 두 분이서 몇 년을 같이 이렇게 시집 와서부터 사실
예. 어, 시집와서 우리는 현재가 한 육십 년 되지.
시집 와서부터
육십 년
육십오 년,
예, 예,
친구네요.
육십오 년.
육십오 년 친구네요.
예, 우리, 예.
어. <laughs>
이거에 우리 스물세 살 때 시작 이때 해먹고 살았어요.
스물세 살부터요.
예, 스물하나에 결혼해갖고 부남애가 되는 먹고 살 게 없어갖고 이거를 해갖고 함 뛰고 다니면서 저 고개넘에 이 차 탈 줄로 모르고 걸어오고 차, 예, 차비가 아까워갖고 우리 옛날에 걸어 다닌 것이 하니까 말도 못하지.
아. 음. 음. 차비가 아까우니까. 음. 네. 우리 어머님도 그렇게 살으셨는데 뭐. 네.
이 손발이 붙어가 있는 게 고맙지.
네.
참 고맙지.
먹고 살 게 없던 시절, 오뉴월 보릿고개가 시작되면 시래리 마을 사람들은 으레 가죽 자반을 만들기 시작했답니다.
한 십 분만 살면 동천에 가서.
오일장에 내다 팔아 당장의 끼니를 해결해야 했기 때문이죠. 교대로 밤을 새워가며 가죽 자반을 만들고 머리에 이고 지고 전국으로 행상을 다니던 어르신들. 그 눈물겨운 시절이 있었기에 시래리 마을의 백년 유산이 될 수 있었답니다. 매콤하면서 달큰하면서 쌉싸름한 맛. 고단한 세월 다 이겨낸 인생의 맛이 이 가죽 자반에 담긴 것 같네요.
이남 이녀 다 캐갖고 저거 막 시집장가 다 보냈어요.
나도 이남이녀 시집장가가 다 가고 공부 잘 시해갖고 다 잘 살고 있어요. <laughs>
나는 이남 삼녀 육남매인데 가죽자만 그걸 해갖고 키아가 그래. 지금은 다 지 나름대로 살고 있구만요.
아이고, 우리 고생한 거는 말도 못하지. 우리 살은 역사는 참 눈물이 나지. 눈물이 나.
한많은 대동강아 변함없이
<laughs> 한없이 잘 있느냐
있더냐 모란봉아 얼미대야 내 모양이 그리구나.
모랑봉아 내 모양이 한많은 대동.
한많은 대동강아.
김해 한 바퀴를 돌아 다시 도심으로 돌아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겉절이 하시네? 아니, 아니, 총각김치구나.
예, 예. 아, 총각김치도 아이고, 여기 어쩐 일이십니까?
와, 야, 맛있겠다.
아이고, 세상에. 하나 드릴까요?
네?
하나 드셔볼랍니까?
<laughs> 아니요, 너무 커. 너무 커요.
너무 커, 예. 그럼 짜게가 드리면 되지, 뭐.
네. 어, 맛있겠다.
아,
여기 뭐 하는 집이에요?
아 우리는 낙곱새.
예?
낙곱새 전골. 곱창하고 새우하고 낙지하고 이렇게 들어가는 전골 맛이 있습니까?
음. 아, 음, 맛있어요.
예, 예.
음, 나 지금 저녁밥을 안 먹어서 배고프거든요.
아유, 그럼 식사를 좀 하셔야지.
네.
예.
음.
식당 안엔 손님들로 북적이네요.
어우, 어우, 사람이 많으시네. 네. <laughs> 안녕하세요. 네, 네. 네, 네. 음, 음. 네. 여기 자주 오세요?
네,
아, 삼십 년이요? 네. 이 집이 오래됐네요?
삼십칠 년, 거의 사십 년.
아, 그러시구나. 아, 맛있는 집이구나.
낙곱새 전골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니 뭐니 해도 육수. 깊고 진한 뼈 육수가 특징이랍니다.
소 잡뼈. 잡뼈가 육수 빼는 데는 저 곱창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 네, 최고 시원해요.
진하게 우러난 육수에 마늘과 고춧가루, 곱창을 넣고 먼저 한 소끔 끓이다가 낙지와 새우를 넣어주는데요. 해산물과 곱창이 만나면 과연 어떤 맛이 나올까요?
어, 맛있겠다.
밥이 너무 많지?
아니요, 아니요.
그냥 괜찮습니까?
네네.
국물을 조금 떠갖고 드셔, 밥 쌈 좀 싸갖고 좀 드셔보세요.
아. 아니, 뭐, 저, 저도 경상도입니다.
맛이 어떻습니까?
아, 육고기와 낙지와 새우가 합쳐져서 그런지 굉장히 시원하네요, 국물이. 어.
하지는 않죠.
아, 시원해. 제 입맛에는 딱 좋네.
어, 괜찮습니다.
네, 네, 네.
역시 오랜 내공이 느껴지는 맛입니다.
이건 가오리 무침.
지금 어머니 삼십칠 년 하셨으면은 서른셋부터 하셨네?
아니지. 스물여섯인가? 그때 돼서 와가지고.
아, 아, 스물여섯. 아, 아. 그러면 시집 오셔가지고 바로 식당을 하셨?
아니에요. 이거 해가 시집 갔습니다.
아, 그래요? 근데 어떻게 그 젊은 나이에 이렇게 하시게 됐어요?
예, 아무래도 이제 생활고가 힘이 드니까.
음, 아,
예, 내 아홉 살 때 아버지가 돌아가셨으니까 진도에서 열세 살 때 아마 나왔을 게 부산 왔을 때. 거기는 이제 섬이고 아버지는 돌아가셨고 이제 그 대도시 나와야 이제 먹고 살기는 아무래도 직장도 다녀야 되고.
음, 네네. 음.
고작 열세 살 어린 나이에 집을 떠나 온갖 허드렛 일을 하며 지냈던 시절, 가족에 대한 그리움을 묻어둔 채 눈물로 삼킨 세월이었답니다.
낮에는 일해야 되니까 이제 엄마 생각이 안 나고 이제 방에 들어가면 이제 엄마 생각이 많이 나지. 그때는 이제 엄마하고 부르고 엄마를 안고 자야 되는데 그렇게 못하니까. 살아야 되니까. 어, 이겨내야 되니까. 엄마 보고 싶다고 뭐 다 갈 수는 없고. 응.
집 떠난 소녀에게 일터이자 안식처가 되어준 식당. 음식도 세상도 모두 주방에서 배웠답니다.
식당에서 이제 어릴 때 뭐 설거지도 하고 야채도 따듬고, 어, 어깨 너머로 또 뭐 눈치 봐가면서 아 저렇게 하면 맛있겠다 해가 또 집에 와서 만들어도 보고, 어, 진짜, 어, 그러니까 한 오, 육 년 정도는 있으면서 고생하면서 그걸 배웠죠.
억척스럽게 꿈을 키운 소녀는 스물여섯에 처음으로 자신의 식당을 열고 육십 넘은 지금까지 주방을 지키고 있습니다. 밑반찬 하나도 허투루 낼 수 없기 때문이죠.
이거는 내 목숨하고 똑같은데, 응? 내가 이것 때문에 먹고 살았고 이것 때문에 모든 사람이 먹고 사는데, 예, 목숨하고 똑같은데, 예, 그거를 바뀌면 안 되지. 이제 철칙이지. 그것도 또 고집일 수도 있는데, 근데 나는 그게 안 되더라니까. 내 손으로 꼭 해야 직성이 풀려.
그 철칙과 고집으로 낙곱새 전골 역시 삼십칠 년째 변함없이 깊은 맛을 지켜가는 거겠죠. 내 식당을 열고야 말겠다는 열세 살 어린 나이의 꿈도 그렇게 이뤄낸 거겠죠.
음식 할 때는 계속 즐거워. <laughs> 그만큼 힘들게 살아도 그 힘들게 산 만큼의 또 이제 마지막에 좋은 인생이 있으니까 그러면 행복한 거죠.
역사를 따라 걷다 보니 오늘은 더 특별한 하루를 보낸 것 같습니다. 분청 도자기에 새로운 이야기를 담아내는 도공들이 있고 눈물겨운 세월에도 마을의 백년 유산을 이어가고 평생 좁은 주방을 지키며 인생 손맛을 이어가는 행복한 사람들이 살고 있는 곳. 여기는 경남 김해입니다.